이 내 사인 아이가. 무지야. 고양이 혹시 천장에 붙여놨습니까? 어, 무지야. 내가 술 먹고 들어왔는데 네가 왜 이러고 있냐? 하하, 아주 웃긴 고양이네 이놈이. 응?
들어오나 빨리.
들어오란다. 들어간다. 안녕. <laughs> 이제 안녕. 술 먹고 이런 데 자지 마라. 다름이 아니고 예. 막무가내 고양이 혹시 천장에 붙여놨습니까?
에?
천장에 붙여놨나고 예.
천장에 어떻게 제가 붙이죠, 그걸?
근데 사진에는 천장에 붙여있네.
사진이 거꾸로 됐겠죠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에?
어이, 애기둥이 왜 이렇게 배를 까고 누워있는 거야? <laughs> 귀여워. 배가 보여주고 싶어 죽겠어?
손도 보여주고 싶어 죽겠어.
보여주고 싶은 게, 아, 어휴. 한두 개가 아니에요. 귀여워. 이 내 사인 아이가.
<laughs> 니은인데요.
muji. 더 고개 들었어.
<laughs>
아, 에헤이.
에이, 야, 니 엉덩이 흘러내려.
엉덩이가 한, 우, 못생겼어요.
<laughs> 오, 귀여워요.
약간 그 로봇처럼 생겼어요.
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지하 1층 주차장에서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치?
예. 주원아, 이 니가 이렇게 덮어놨니?
제가 그 들어가더라. 진짜 웃기지 않아? 어떻게 저기 딱 들어가지?
니 하는 거 보니까 딱 천생이 딱 그지다. 어? 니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다, 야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에? 한 바퀴 늦었다.
<laughs> 니 뭔 줄 알고 쳐다보네.
에이 술래야, 다시 앞에 봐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머 움직였다. 니 총 만다. 조심해라. 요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사람이 찌기더라고. 이내 사인 아이가.
<laughs> 니은인데요.
무지?